연중 제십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궁동성당 최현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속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렇게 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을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중 제십 주간 화요일입니다. 연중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전례는 정말 오랜만이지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성령 강림 대축일의 다음 날, 곧 연중 시기가 다시 시작되는 날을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지정하셨기에 우리는 어제 연중 시기의 새로운 시작을 어머니께 봉헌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연중이라는 단어로 시작되는 하루를 맞이하며 연중의 의미에 대해 잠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 배우자, 연인, 가족 중 한 분을 떠올려 봅시다. 그분이 여러분께 기념일 등 특별한 날에 잘해주기를 바라시나요? 아니면 평소에 잘해주기를 바라시나요? 아마 많은 분께서 둘 다 잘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겠지요. 특별한 날에만 잘하고 평소에 연락도 없고 소홀히 대하고 서운하게 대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없지 않을까 합니다. 특별한 날에 잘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그러나 평소에 잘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연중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활과 교회의 일상적인 삶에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특별한 시기가 아니라고 해서 결코 중요성이 낮은 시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특별하지 않은 시간을 주님과 나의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일상을 주님께로 성화시켜가는 것이 연중 시기를 보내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 일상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유혹에 직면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합리화라는 유혹을 자주 마주하게 되지요. 이 정도만 하면 되지. 남들도 다 이렇게 하는데 뭐. 감정이나 상황에 따라 내 기준을 마음대로 변화시키며 그렇게 서서히 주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오늘 바오로 사도의 말씀은 일침이 되어 꽂힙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의 성실하심을 걸고 말하는데 우리가 여러분에게 하는 말은 예 하면서 아니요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도 되시면서 아니요도 되시는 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분께는 늘 예만 있을 따름입니다. 자연스레 다음의 복음 말씀이 떠오릅니다. 오늘 복음인 마태오복음 오 장에 이어지는 말씀이기도 하고 이번 주 마태오복음 오 장 연속 독서로 토요일에 듣게 될 말씀이기도 한데요. 바로 너희는 말할 때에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 할 것은 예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는 것. 이렇게 복음이라는 명확한 기준으로 합리화의 유혹에 맞서 강직함과 신실함을 위해 무던히 노력하는 것. 매일의 선택이 주님께 대한 예, 아멘이 되는 삶. 이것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의 소금이 되고 세상의 빛이 되는 삶입니다. 소금과 빛은 자신을 희생하며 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녹거나 타들어가는 순간에 아니오를 외치지 않지요. 담대히 자신을 녹아 없어지게 하고 자신을 퇴어 없어지게 함으로써 그렇게 부패를 방지하고 맛을 내며 빛을 밝힙니다. 소금이 제 형체를 유지하려고 상황에 따라 아니오를 외친다면, 빛이 타들어가기 싫다고 상황에 따라 아니오를 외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소금도 빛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소금과 빛으로서 나를 희생하고 사람들을 비추는 것은 복음 말씀처럼 모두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기 위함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분명 어려운 일이지만 바오로 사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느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이라는 보증과 함께라면 반드시 가능한 일입니다. 복음이라는 확실한 기준에 늘 예라는 응답을 하면서 그렇게 제 맛을 내고 제 빛을 내는 삶을 사는 것. 그렇게 내 삶을 통해 사람들을 비추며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것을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소금과 빛의 길입니다.
다시 시작된 연중시기, 하느님을 향한 빛과 소금의 여정에 성령의 보호가 언제나 가득하시길 소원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궁동성당 최현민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최현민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